곽준빈의 기사식당, 여기는 한국의 수도 서울입니다. 우즈베키스탄이랑 지금 튀니지 갔다 와서 제작진들이랑 밥도 좀 먹으려고 기사님 만나가지고 기사식당 어딘지 물어보고 기사식당에서 밥 먹으면서 다음 나라 회의도 좀 할 겸 이렇게 만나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사님 자주 가시는 식당 하나 있으면 좀 가주시면. 티비 좀 자주 보시나요?
쉬는 시간에 잠깐 잠깐 보는 거 그거죠 뭐.
아, 그러면 혹시 그 이비에스에 곽준빈의 기사식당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그거 한번 봤죠.
저 아시나요, 그럼?
차이가 있는 것 같아.
지금이 더 낫나요?
그렇죠.
어... 여행 좋아하세요?
가끔 나가죠, 나가기는. 크루즈 여행을 가려고. 예.
어디 크루즈요?
아홉 개국 나라를 간다고 그러더라고.
아, 그걸 가신다고요?
예. 그런데 집사람이 다리 수술을 해가지고 이 집사람은 그냥 누구 마음에 드는 여자 있으면 데리고 와라 그러는데
<laughs> 아니면은 뭐 추천드리면은 울릉도 크루즈나 이런 거.
어, <laughs> 거기라도 한번 갔다 와야지 뭐.
예, 뭐 여행 크리에이터신데?
예.
아, 여기 여기 가다 보니까 금방 왔네. 역시.
그러니까요.
잘 먹을게요.
예.
안녕하세요. 나 오랜만에 한국 기사님이랑 얘기 진짜 길게 했다. 올 때까지 말 한 번도 안 끊겼어요.
근데 기사님들 진짜 많으시다.
옆에 보니까 아까 기사님 김치 올려서 가던데 올릴까요?
기사님들 이렇게 드시니까 올리죠, 우리도.
어, 김치 불고기에서 먹더라고. 예상 못했죠? 그러니까 곽준빈의 기사식당 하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성공해가지고 드디어 이비에스에 곽준빈 이름 달고 프로그램 하는구나. 시즌 한 십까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도 지금은 사실은 엠지 감성으로 다가간단 말이에요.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좀 결혼을 해서 이제 남편으로서 또 기사식당 유부남들 만나가지고 또 얘기하고 애기 아빠로서 또 이런 얘기도 좀 하고 장수 프로그램이 됐으면 좋겠다.
시즌 투 갔다 왔잖아요. 어떤 것 같아요?
일단 제가 하고 싶었던 택시기사를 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제가 계속 부탁드린 게 여행 안 해본 사람을 계속 좀 해달라고 했는데 츠키가 너무 완벽하게 부합하는 친구였어가지고 어멍 형이랑 오리빠 형이랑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았고, 우즈벡의 재발견, 그리고 튀니지는 어... 튀니지는 레전드다. 오리지널 곽준빈으로 돌아간 느낌이었어요. 예. 모든 컨텐츠 하나하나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는, 그러니까 여행의 모든 이제 희로애락을 다 보여줄 수 있는 나라였다라고.
아니, 우즈벡에서 택시기사 했잖아요. 기사님 해보고 나서 택시기사님 만나니까 좀 뭔가 다른가요?
심심하구나 생각보다. 그리고 기사분들이랑 얘기를 많이 해야겠다 생각했어요. 저는 좀 재미난 얘기를 기사님께 많이 해드려야겠다. 시즌 원의 첫 편으로 기사를 체험을 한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밥, 밥 굶고 왔어요, 근데? 진, 진행은 안 하시고 밥을 계속.
맛있는데요?
근데 진짜 맛있다, 근데 이거.
여기 근데 맛있어서 그래.
편식하지 마시고 여러 가지 이렇게 드셔보세요.
하나씩 하나씩 먹어봐요. 예. 그러니까 고기랑 콩나물랑도 하나 먹고 무짠지랑도 한번 먹고 김치랑도 한 번씩 먹고 쌈도 한 번씩 싸 먹고 고기만 이렇게 쏙쏙 씹어 먹지 말고. 왜냐면 내가 먹을 양이 줄잖아요, 그러면.
저희 게스트 다 확정됐잖아요. 그러니까 츠키 있고 그 다음에 침착맨님 있고 또 마지막 게스트가 있는데 어떤 여행이 기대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츠키야의 조합은 사실 사람들이 기대를 전혀 안 하는 최초의 여성 게스트기도 하고 정말 재밌는 그림이 나온 것 같고, 침착맨님이랑은 뭐 워낙 잘 알고 그러니까 좀 드립 위주의 여행이 되지 않을까. 씨랑은 오 모르겠네. 일단 잘 알지는 못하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나올지 잘 모르겠어 사실 그분이랑은. 예.
준빈 씨랑 지금까지 여행 프로그램이랑 차별화되는 것들
기사식당은 나라에서 좀 찐득하게 좀 있는 편이니까 좀 딥한 정보를 알 수 있지만 그렇게 무겁지 않은 방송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좀 기사식당이 그런 프로그램이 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마지막으로
거의 뭐 이런 식당같이 정말 맛있는 방송이에요 사실. 가볍지만 괜찮은 정보들을 많이 볼 수도 있고 유쾌하지만 또 감동적인 서사도 있는 뭐 그런 방송이고, 시즌 원 때 재밌게 보셨던 분들 정말 많은데 놀랍게도 시즌 투는 두 배 더 재밌었어요. 재미난 사건도 많고 또 맛있는 음식도 많기 때문에 본방을 좀 봐주셨으면 하는 제 바람이 있습니다. 토요일 여덟 시 오 분 저녁 먹고 기분 좋게 간식 먹을 때 아이스크림 하나 시켜가지고 딱 먹으면서 딱 볼만한 방송 이비에스, ENA 동시송출, 네, 꼭 예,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세요.
매일 새로운 ENA.